아바마마, 그간 평안하셨는지요? 모두의 건강과 안녕만이 걱정될 따름입니다. 소녀는 잘 지내고 있사오니 부디 걱정하지 마시옵소서. 서울, 이 도시는 아바마마의 가르침을 떠올리게 합니다. 기억하시옵니까? 세상으로 나가 다양한 것들을 배우고 경험하라 하셨던 말씀을. 이 도시는 저에게 다양한 것들을 보여주었습니다. 따뜻한 사람을, 맛있는 음식을, 바쁜 걸음을, 빛나는 밤을, 그리고 사랑을.
신하야, 소리 하지 말고 버뜩 기차 타고 내려온나.
아니, 아빠. 아, 어차피 지금 기차표도 없어. 아, 좀 구경 좀 하고 가자. 이왕 왔는데. 아, 진짜.